근데 우리는 프리미엄 반이라고 그랬죠? 제일 높은 반입니다. 그래서 어법을 하는 시간보다 독해가 많기 때문에 월요일 날도 문법을 다 하는 게 아니고 문법은 기초부터 차근차근 마지막으로 정리한다 했죠? 그거 잠깐 하고 모의고사 질문 받을 거야. 그래서 모의고사 오답 정리를 꼼꼼히 해와야 됩니다. 오늘도 이따 질문 받을게요. 좋아요. 이게 내 실수로 페이지를 못 넣어가지고 좀 보기 힘들겠지만 일 번에서 한 장만 넘겨보세요. 일 번 지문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기 전에 요 얘기만 할게. 숙제를 하다가 시간이 부족하면 대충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긴다. 맞죠? 그러면 그때는 내 방법 알려줄게. 대충 해야 될 것 같아. 모의고사도 다 못 풀었는데 그냥 대충 찍어가지고 맞은 거 틀린 거 한 다음에 대충 오답 정리 몇 개 해야 될 것 같아. 시간상. 그럴 바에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연락을 해. 쌤 오늘 숙제를 다 할 시간이 없어서 죄송한데 오늘 끝나고 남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 일이 없어요. 그리고 그게 너한테 도움이 돼. 제 말 이해하죠? 단어도 다 못 외웠어요. 그럼 남아서 보면 됩니다. 그게 뭘 문제예요. 단 교재 숙제 있죠. 교재 숙제는 어떻게든 해놔야 돼. 왜냐하면 수업을 나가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나중에 숙제하는 건 사실 큰 효과가 좀 떨어져요. 제 말 이해하죠? 다 얘기해줬어. 시간상 밀려가지고 숙제를 제대로 못할 것 같아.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고. 시간이 아깝지 않니? 노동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잘해보자고 하는 건데 그 시간이 네 인생에 너무 아깝잖아. 차라리 그럴 바에 그냥 접고 연락하고 남아서 하면 된다. 제 말 이해하죠? 제대로 하는 걸 원하는 거지 보여달라고 하라는 거 아니에요. 제 말 이해했죠? 좋습니다. 아, 화목반 인원이 더 많아요. 근데 어제 애들도 이렇게 하나씩 다 숙제 검사를 해줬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겠어, 적게 걸렸겠어? 많이 걸렸어요. 그리고 아까 잠깐 하다 봤겠지만 숙제가 안 되면 이제 급격하게 기분이 안 좋아집니다. 근데 다음 넘기니까 어, 여기는 잘 돼 있네 하면 기분이 다시 좋아져요. 사이코가 돼가는 것 같아. 옛날에 그 조연아 알아요? 대한항공? 땅콩 때문에 회항시켰던. 땅콩이 없어가지고 회항시켰던 그 조연아 상무라고 있어. 대한항공 이제 일가입니다. 그분이 약간 조현병이래. 그래서 그분이 화내는 걸 그 아래 사람이 녹음한 적 있어. 네가 뭐야! 네가! 네가 감히 나한테! 나가! 나가! 이렇게 하는 게 있다고. 그걸 보고 사람들이 와, 이 여자 미친 여자다.
그 나는 어떤 생각 있는 거? 응? 원래 이렇게 화내는 거 아닌가? 그건 내가 그런다는 얘기지. 근데 막 계속 자고 이런다고 화낸 적은 없어. 거짓말입니다. 일 번. <laughs> 자, 지금 잘 들어. 내 요약이 맞았냐 틀렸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요약을 해봤다는 행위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읽고 요약해 볼게요. 일 번에 so far as는 as long as입니다. 뭐뭐 하는 한이에요. 접속사인 거죠. You are wholly concentrated. 네가 완전히 집중하는 한. 어딘지 찾았니? 일 번 문제 있는 페이지에서 바로 뒷페이지. 질문을 요약하시오. 여기입니다. 너가 완전히 집중하는 한 on bringing about a certain result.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것에. Clearly, the quicker and easier it is brought about 하고 잘라야겠죠? The better. The be the be는 뒤쪽 the be에서 자르는 거니까. 분명하게도 더 빠르고 더 쉽게 결과가 가져와지는 게 더 좋죠. 맞아요? 그럼 이 문장을 정리하면 그냥 결과는 더 빠르고 쉽게 오면 좋은 거야. 늘 한글로 적어도 되고 영어로 적어도 되고 수식으로 적어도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나만 본인만 알아보게 적어도 돼. 근데 글자는 나도 알아보게 적어줘. 오해하지 말고. 자꾸 남자들 중에 나만 알아보고 적으라고 하면 결과는 빠르고 쉽고 좋아요. 뭐 이렇게 적는단 말이야. 그럼 이게 나는 알아보게 적어줘야 될 거 아니야. 제 말 이해하죠? 글씨 얘기하는 거야, 글씨. 너네 그런 얘기 들어봤어? 천재는 다 악필이라고? 그거 다 구라야. 그거 다 악필이 만들어낸 거짓말이에요. 이 말은 맞아. 글씨는 마음의 창입니다. 그 글씨 그렇게 못 쓰면 나중에 러브레터는 어떻게 쓸 거야? 안 쓸 거야? 컴퓨터로 쓸 거야? 저는 그런 걸 써볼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이 번, 이 번 your resolve. Resolve가 원래 동사로 해결하다 이런 뜻이 있죠. 근데 여기선 소유격 되니까 명사겠지. 결심이라는 뜻입니다. 결심. 너의 결심, to secure, secure가 확보하다, 획득하다. A sufficiency of는 그냥 충분한입니다. Food. 충분한 음식을 확보할 너의 결심은요. For yourself and your family. 너와 가족을 위해 will induce you. 너에게 유발할 거예요. To spend, 쓰도록이요. Weary days, 지친 날들을 in tilling the ground. Till이 경작하다 뜻이 있어요. 그 땅을 경작하는데 and tending livestock. 가축을 돌보는데 영어에서 in ing는 뭐뭐 하는 것에 혹은 뭐뭐 할 때입니다.
너랑 가족을 위해서 음식을 얻으려고 하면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힘들어요. But if nature provided food and meat, 만약 자연이 제공을 해준다면 음식과 고기를 in abundance, 풍부하게요. Ready for the table, 테이블에 준비된 채로. You thank nature, 너는 자연한테 감사할 거야. For sparing you much labor. spare가 사형식으로 누구에게 무엇을 덜어주다 뜻이 있습니다. 너에게 많은 노동을 덜어준 것에 감사할 거야. And consider yourself. 너 스스로를 고려하게 될 거야. So much the better off. 더 잘 사는 것이라고 고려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 번을 요약하면 음식을 구하려면 일을 해야 되는데 자연이 공짜로 주면 너무 좋다 이거죠. 일 안 하면 최고야. 그게 일 번이랑 이어진 거 아닌가? 결과를 가져올 때 더 빠르고 쉽게 오면 좋은 거잖아. 일 안 하고 그냥 오면 좋은 거죠. 삼 번 Unexecuted purpose. 실행된 목적은 in short, 요약해보면 is a transaction, 거래입니다. In which, 그 안에서 단어 나중에 찾으면 되잖아. 이걸 봐. 같이 봐. 그 안에서 the time and energy spent on the execution, 시간과 에너지, 실행에 쓰여진 are balanced against, 균형을 이루는 것이죠. The resulting asset, 결과적 자산과 and the ideal case. 질문 좀 하자. ideal이라고 쓰면 뭘 암시한다고? 그래서 그게 작가의 주제죠. 주장. 잘한다. 이상적 경우는 is one. 하나의 경우인데요. In which the former, 전자가 approximates, 수렴하다 가까워지다. 맞아요. To zero, 영으로 가까워지고 and the latter, 후자는 무한대로 가까워지는 것이죠. 삼 번 시간과 에너지와 결과의 균형에서는 시간과 에너지는 적게 쓰고 결과는 최대치가 되는 게 짱인 거죠. 맞죠? 사 번 purpose, 목적은 then, 그러하면 justifies the efforts, 노력을 정당화합니다. It exacts, it은 목적이에요. 목적이 exact가 동사로 가하다, 행사하다. 목적이 가했던 only conditionally, 오직 조건적으로요. By their fruits, 그들의 결실에 의해. 사 번은 내가 노력은 별로 안 했는데 결과가 충분히 와요. 그러면 그 정도의 노력은 해도 되잖아요. 맞아? 잠깐 나 좀 봐봐. 한 시간 공부하고 백 점 맞을래? 이백 시간 공부하고 백 점 맞으려면 뭐 할 거야? 한 시간 공부하고 백 점 맞는 게 낫죠. 맞아요? 어, 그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써놓은 겁니다. 그냥. 결과는 당연히 노력 대비 많이 오는 게 좋지. 맞아. 넘어갈게 이제 다음 페이지. 주제문 및 작가의 주장을 알 수 있는 문장은 몇 번입니까? 할 때, 네, 삼 번도 좋고 일 번도 좋습니다. 일 번, 삼 번.
사 번은 부연문. 주장은 좀 아닙니다. 전개 방식은 주장과 부연입니다. 두 갈씩이야. 첫 줄부터 the be the be를 써서 작가 주장을 나타내. 잠깐 나 좀 봐봐. 자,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지만 정리 좀 하고 가자. 에세이 쓰는 거 배운 적 있죠, 영어로. 그러면 제일 위에다 뭘 쓰지? 네, 인트로를 씁니다. 여기다 반드시 널, 뭘 말해줘야 돼요? 주제를 말해줘야 됩니다. 토픽을. 그 다음에 specific하게 뭘 쓰죠?
내용 주장하는 바.
Body를 보통 세 단락 써주죠. 맞아요? 그 다음 마지막에 뭘 써주죠?
결론.
Conclusion을 써줍니다. 이게 기본값이야, 영어에. 영어 에세이는 다 저렇게 돼야 돼. 기본적으로 두괄식 구조를 유지하고, 아, 유지하고, 다른 말로 양괄식 구조를 유지해줘야 돼. 영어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 먼저 얘기해, 구체적인 걸 먼저 얘기해. 일반적인 걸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 구체적으로 덧붙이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정리하죠. 이게 기본 세팅입니다. 그래서 모든 글을 다 그렇게 써요. 방금 읽은 일 번 질문도 이러한 거야. 처음에 얘기하고 나머지 다 부연으로 갖다 붙인 겁니다. 됐어요? 제가 외국에서 공부할 때 캐나다에 있었는데 그 당시 쌤한테 물어봤어. 왜 에세이 수업이었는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할 때라 Teacher, in Korea we can put our topic sentence middle, last, okay. So can I do that? 그랬더니 teacher가 No. You need to put your topic sentence on the first part. 그래서 내가 Why? Teacher, why? In Korea? No. Teacher, in Korea? No! <laughs> 계속 물어봤다. 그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 지들도 몰라요. 그냥 하는 겁니다. 모르더라고. 그냥 자기도 그렇게 배웠대. 그래서 모든 글이 다 이렇게 생겼어. 아주 신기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첫 줄을 읽고 이런 얘기 하겠구나 하면 진짜로 거의 대부분 그런 얘기 해. 아니면 첫 줄이 도입일 때도 있어. 사랑을 얘기하고 싶다고 사랑부터 얘기하지 않고 태초에 아담과 이브가 있었으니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맞죠? 아담과 이브는 사랑에 적절하진 않네. <laughs> 이 번. 이 번을 문제풀이를 하기 전에 오른쪽에 틀렸다면 틀린 이유를 정리하시오. 그 여백에 이걸 꼭 적어놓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단락이라는 건 주제나 주장이 몇 개죠? 한 개죠. 잘한다. 첫 줄에다가 정현아, 빈칸을 뚫어놓잖아? 그럼 빈칸은 중요한 문장에 뚫어? 아무데나 뚫어?
중요한 문제.
잘한다. 중요한 데 뚫죠. 이거 주제문이야.
선생님, 이걸 알면 뭐가 바뀝니까? 바뀌어요. 문제를 푸는 방법이 바뀌어요. 이 구조라면 마지막에 재진술이 백 퍼센트 있겠죠? 근데 이런 양괄식이 아니고 두괄식만 해도 나머지는 부연 설명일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주장 문제 풀듯이 나머지 읽고 주장을 빈칸에 대입하면 돼. 두 번째, 빈칸이 통문장이 아닐 때는 빈칸만 중요한 건 아니잖아. 빈칸 문장이 주제문이니까. 맞죠? 그래서 빈칸 문장에 써있는 다른 말들의 재진술을 체크하면 거기에 백 퍼센트 근거 있어요. 읽는 도중에 근거를 찾았고 보기를 확인해서 답이 나왔다. 난 끝. 그게 안 나오는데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주장을 못 찾아. 근데 다 읽었어. 그럼 괜찮아. 일치불일치하면 되잖아. 맞죠? 하나씩 하나씩 대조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풉니다. 바꿔 말하면 첫 줄에 빈칸이 있으면 이제 틀리지 마세요. 주장 문제야. 됐나요? 해볼게. 첫 줄. 자, 오늘 처음 듣는 시, 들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문제풀이 할 때는 모르는 단어일 것 같은 거 학생들이 그건 나도 모르고 해석이 안 될 것 같으면 나도 해석 안 하고 한다 그냥. 여러분 수준으로 풀어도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건 있죠. 잠깐 하기 전에 내 얘기 좀 들어봐. 아주 중요한 얘기라. 그 물리학적으로 있잖아. 에너지가 안정됐다라는 건 에너지를 많이 쓴다라는 거야? 적게 쓴다라는 거야? 적게 쓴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게 안정된 상태야. 그럼 불안한 상태라는 건 에너지를 어떻게 쓰는 거야? 많이 쓰는 상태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 다 서로의 수준 차이가 있죠. 개인은 서로 다 다르니까. 근데 누구는 조금 공부했는데도 나보다 더 많은 걸 할 수도 있고 누구는 나보다 많이 공부했는데도 나보다 별로 모를 수도 있거든. 그게 다 스키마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의 틀이 좀 많이 크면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아도 남들이 어려운 걸 난 금방 해내. 그게 영어의 기본은 어휘랑 구문이에요. 특히 어휘. 내가 단어를 많이 알고 있잖아? 그럼 이 지문을 읽으면서 순간순간 무슨 소리지는 되겠지만 얼추 내용은 파악이 됩니다. 아, 이런 내용이구나. 그럼 나는 물리학적으로 보면 불안한 상태가 아니야. 옆에 있는 불안한 애보다 내가 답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오는 내가 더 높다. 내 말 이해해? 그래서 단어는 많이 외워야 돼. 그게 너를 안정시킨다. 그거는 다른 과목 공부도 다 마찬가지예요. 제 말 이해합니까? 그래서 모르는 단어는 모르는 대로 하지만 내가 어떤 단어는 이 단어는 이 뜻이야 라고 말하는 건 필수 어휘야. 무조건 알았어야 되는 거야. 제 말 이해하죠? 시작에 디자이너라고 써있잖아. 이것도 모르면 이제 문제 심각한 거라고. 너는 불안한 상태가 아니고 거의 식물인간 상태인 거야.
됐죠? 합니다. 첫 줄. The design in the age of algorithms. age의 A, 알고리즘의 A가 둘 다 대문자니까 고유명사인가 보지? 이 번이에요. 알고리즘 시대의 디자이너는 poses a threat. pose는 모르지만 threat은 알죠. threat 뜻이 뭐지? 아, 좋아. 위협을 pose합니다. To American jurisprudence. 아래쪽에 있네요. 미국 법체계예요. Because, because 앞에 잘라보세요. 왜냐하면요. The algorithm is only as good as blank. 알고리즘이라는 건 빈칸 정도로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할게. 알고리즘 시대의 디자이너는 위협을 pose한대. 미국 법체계. 왜냐하면 알고리즘이라는 게 고작해야 빈칸만큼 좋기 때문이래요. 질문. 인과를 말할 때 결과가 결혼할 거야. 원인은 사랑해가 돼야 돼? 죽이고 싶어가 돼야 돼? 사랑하니까 결혼하게. 상식적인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쟤를 죽이고 싶으니까 쟤랑 결혼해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남자도 있어. 조심해야 돼. 시아야? 이 세상의 남자는 니네 아빠랑 나 빼고 다 쓰레기야. 여기도 몇 개 있다. 맞아, 아니야? 나는 쓰레기였다. 재활용됐어. 어이. 인과는 방향이 어떻죠, 서로? 동일합니다. 일반적으로 동일해요. 사랑하니까 결혼하겠죠? 공부했으면 점수가 어떻게 돼야 돼? 나와야 돼. 그걸 우리가, 우리가 그래야 인정하잖아. 공부도 안 했는데 점수 잘 나오는 인정하지 않잖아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 않니? 아무도 고개를 안 끄덕이네? <laughs> 어이, 다시 해볼게. 첫 줄에 포즈의 뜻은 모르지만 전치사 to가 화살표니까 미국 법체계에다가 위협인가 봐. 맞죠? 그럼 결과가 뭐냐면 알고리즘의 디자이너가요. 이렇게 맞게 얘가 위협인 거야. 어디에 위협이냐면 미국 법체계. 그럼 이 방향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아요. 우리가 찾는 건 왜냐면요. 알고리즘이라는 건 only as good as 빈칸이잖아? 여기 좋은 말 나와야 돼? 안 좋은 말 나와야 돼? 여기 안 좋은 말 나와야 돼. 맞죠? 꿀팁 하나 더 줄게. 빈칸의 방향을 판단했잖니? 그러면 보기를 싹 훑어가지고 빨리 방향을 확인해봐. 정말 운이 좋으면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안 좋은 말이고 나머지 좋은 말이잖아. 그럼 그냥 그게 답이야. 그리고 너는 찍고 옆에를 눌려야 돼.
그런 운이 오기를. 일 번. 데이터의 양, 대중들이 접근할 수 있는. 잘 모르겠네, 방향을. 이 번. 스스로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래요. 자가학습력인가? 어, 최고의 결정에 도달하는 건 좋은 거잖아. 이 번 아닐 것 같은데? 삼 번. 잠재성은 좋은 거 아니야? Create lasting profit. 수익 만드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사 번. 하드웨어의 기능성이라는 거 애초에 좀 좋은 말 아닌가? 오 번. 디자이너의 이해, 의도된 사용에. 이것도 좀 좋은 말, 나쁜 말이 없는 것 같은데? 슛. 다음을 보죠, 뭐. 자, 이제 하나씩 주장을 찾거나 재진술을 체크하겠습니다. 바로 뒷문장이에요. 빈칸 아랫줄. The person 찾았나요? The person. The person designing the algorithm. 형광펜을 쫙 치시고 이건 백 퍼센트 재진술이에요. 쌤 왜요? 첫 번째 근거. 알고리즘이 우리가 찾는 거잖아. 알고리즘이 우리가 찾는 거잖아. 맞죠? 알고리즘이 써 있고 두 번째, 알고리즘을 디자인하는 사람이 한 단어로 누구야? 디자이너 아니에요? 잘한다. 얘네 얘. 이건 백 퍼센트 재진술이다. 다시 할게. 알고리즘을 디자인하는 사람은 may be an excellent software engineer. 이런 걸 수도 있대요. But, 근데요. Without the knowledge of all the factors. 근데 모든 요인에 대한 지식이 없이 that need to go into an algorithmic process. 들어갈 필요가 있는 알고리즘의 프로세스에 그 들어갈 factor들에 대한 모든 지식이 없이 the engineer, 엔지니어가 디자이너입니다. 엔지니어는요, could unknowingly produce an algorithm. 잘 모르고 만들어요, 알고리즘을. Whose decisions, 그것들의 결정이 are at best incomplete, 불완전하거나, 아, 불완전하고 and at worst discriminatory 하고 그걸 잘, 그걸 잘 몰라도 뒤에 unfair는 알죠. 자, 이 문장 다시 할게. 알고리즘을 디자인하는 사람은 놀라운 엔지니어일 수 있겠지만 모든 factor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프로세스에 들어갈. 그래서 엔지니어가 못 모르고 만들어요, 그냥 알고리즘을. 그것들의 결정은 incomplete하며 unfair한 겁니다. 맞아요?
예.
알고리즘의 결정이 incomplete하고 unfair하다는 건 좋은 말이 안 좋은 말이야? 그 원인이 누구지?
디자인.
디자이너 때문인 거 아닌가? 맞아? 잠깐 나 봐봐. 아까 맞아는 반말이잖아.
맞아, 맞아요.
<laughs> 맞아라 했어? 잘했어. 그 순간 기록. 맞아? 맞아. 이런 줄 알았어.
여러분, 우리 찾는 게 얘가 안 좋대.
예.
왜 안 좋냐면 알고리즘이 빈칸 정도만 좋기 때문이래요. 근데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안 좋은 말 나와야 되잖아. 인과니까. 바로 뒷문장에 뭐라고 하냐면 디자이너들이 잘 몰라요. 뭘 모르고 만들다 보니까 알고리즘 자체가 incomplete하고 unjust하대. 그럼 그 원인은 얘 때문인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중에 얘가 튀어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얘가 모든 걸 알지 못해서죠. 보기 봐봐, 다섯 개. 다시 읽어봐, 눈으로. 보기 다섯 개 중에 디자이너가 나오면 된다. 답 몇 개 보여요? 하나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거의 구십 퍼센트 나는 오 번을 찍을 거라고 확실히 되는데 이게 수능 당일이잖아? 그러면 시간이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오 번 찍고 가겠지만 시간이 좀 있으면 그 정도의 깡이 있지 않다, 우리는. 아, 바로 오 번이네 뭐. 이런, 이 정도의 깡이 없어요. 아, 물론 이럴 수는 있지. 다른 거 다 풀었어. 이거 하나 헷갈렸어. 근데 보니까 오 번인 것 같고 귀찮아. 어차피 이거 틀려도 나 일 등급이거든. 그럼 띡 할 수 있겠지만 한 문제 때문에 등급이 왔다 갔다 하면 그렇게 못하죠. 그래서 이제 확인은 해야 됩니다. 오 번이 맞는 건지 확인은 해야 돼. 빈칸에서 여섯 줄 내려오세요. Compounding the problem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Compounding the problem. 문제를 compounding해. An algorithm design firm. 알고리즘 디자인 회사가 might be under contract. 계약 아래에 있나? To design algorithms. 알고리즘 디자인할 for a wide range of uses. 뭐 이런 걸로. From determining, determining 하는 것에서 which patients awaiting transplants. 환자, 어떤 환자 transplant를 기다리는 are chosen to receive organs. organ을 받을지. To which criminals facing sentence, facing sentencing. 어떤 criminals가 sentencing을 마주하고 있는 애가 should be given probation. 아래쪽에 있죠. 집행유예를 받아야 되는가? Or maximum sentence를 받아야 되는가? That firm is not going to be staffed. 그 회사 스텝이 없을 거래요. With subject matter experts. 전문가. Who know what questions. 알고 있는 사람인데 어떤 질문을 each algorithm이 needs to address. address 할 필요가 있는지를. What databases the algorithm should use to collect its data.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알고리즘이 사용해야 하는가? collect 하려고 데이터를. And what pitfalls를 알고리즘이 피해야 되는가? In churning out decision. 결정을 잇따라 내는 것에.
그 내가 읽으면서 느끼는 게 없어? 단어를 모르면 지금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죠. 읽긴 다 읽었지? 하자. 일 번, 보기 일 번. 대중들이 접근할 정보의 양이 나오니 그래? 한 번도 안 나온다. X. 이 번. 알고리즘이 스스로 자가학습한다는 얘기가 나와요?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잘한다. 삼 번. 수익을 만들자는 얘기가 나와요? 안 나오죠. 좋아요. 사 번. 디자인 회사는 나옵니다. 근데 하드웨어의 기능성 얘기가 나오나? 안 나옵니다. 근데 내 머릿속엔 그게 나올 수가 있어. 읽다 보면. 내가 추론해서. 맞죠? 근데 이 글은 안 나와요. 그래도 백 퍼센트 오 번이죠. 다시 봐봐. 형광펜 들어서 빈칸 뒷문장, 그 한 문장을 형광펜을 쫙 칩니다. 그게 가장 큰 재진술이야. 걔를 보고 아, 이건 디자이너가 다 알지 못해서라고 해서 보기 중에 아, 오 번이겠네 하고 나머지를 쓱 읽고선 오 번 맞네 하고 골랐어요. 엄청 잘했습니다. 백 점 만점 백 점이야. 문제를 푸는 답이 아니고 과정이 백 점 만점 백 점이라고. 근데 난 그건 몰랐지만 다 읽어보니까 일, 이, 삼, 사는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제끼고 오 번 찍었습니다. 왜냐면 디자이너는 나오잖아요. 그래 맞췄는데요. 너도 엄청 잘했다. 맞죠? 오답률 칠십 퍼센트라는 건 고삼 애들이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틀린다는 얘기야. 맞아? 잘했어, 잘했어. 네? 아, 좋아. 문 잠가. 됐죠? 어. 모든 빈칸 문제를 이렇게 다 똑같이 푼다. 지난 시간 일 번 들은 사람들도 똑같이 풀죠, 지금. 그냥 똑같이 하는 거면 똑같이. 그렇게 해야 늘어. 우리는 잠깐 쉬었다가 이 번 정리하고 삼 번까지 하지.